봄이 오면 산에 들에 진달래 피네. 진달래 피는 곳에 내 마음도 피어 건너마을 젊은 처자 꽃 따러 오거든. 꽃만 말고 이 마음도 함께 닦아주.
네, 제가 김동환 작시, 김동진 작곡 봄이 오면 일 절을 불렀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한국 가곡 해석법, 여러분께서 너무나 좋아하시고 잘 아시는 봄이 오면 이 가곡을 가지고 같이 연구를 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곡은 우리 한국 가곡에서 마치 이제 봄이 와서 봄의 전령사 같은, 네, 이런 느낌을 주는 곡이 이 아름다운 이 봄이 오면 이 가곡이 되겠습니다. 김동진 선생님은 천구백십삼 년생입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셨습니다만은 천구백삼십일 년도 작곡했습니다. 에, 지금 나이로 계산해 보면은 이제 당시 십팔 세인데 고등학교 이 학년 또는 한 삼 학년쯤 되는 그런 나이에 이 곡, 아름다운 곡을 썼습니다. 에, 어느 기록에 보니까 김동진 선생님이 학창 시절에 이제 혼자서 풍금을 치고 발성 연습도 하고 이 바이올린을 연습하고 있었는데, 네, 평소 좋아하던 시의 구절이 바로 건너마을 젊은 처자, 어, 이 구절을 그렇게 좋아했답니다. 그래서 에, 건너마을 젊은 처자 이 시구가 떠올라 가지고 어, 즉시 에, 작곡을 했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에, 뭐, 이 참 고등학교 시절에, 지금의 고등학생 정도 시절에 이런 참 아름다운 곡을 썼다는 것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불러보면은 봄을 기다리는 소박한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에, 그래서 순수한 마음이 또 이 곡에, 이 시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에, 또 어떤 그리움의 표현이라든지 하여튼 에, 이 잘 이렇게 녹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곡은 예, 밝은 표정으로 어, 또 어, 리듬을 살려가면서 그 내 어떤 즐겁고 기쁜 마음이 이 리듬 속에서 예, 조금 살아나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에, 이 곡은 사분의 삼 박자인데 에, 이 반주가 지금 노래가 들어갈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왈츠같이 강약약, 강약약. 우리가 사분의 삼 박자를 강약약으로 네, 부르라고 이제 하지 않습니까? 이 노래에 그렇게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마치 내가 왈츠를 춘다. 네. 예, 그렇게 하시면서 첫 박자에 약간씩 이렇게 액센트를 주면은 이 노래가 살게 되어 있습니다.
봄이 오면 산에 들에 진달래 피네 진달래 피는 곳에 내 마음도 피어
강약약.
봄이 오면 산에 들에 진달래 피네
약간만 네, 강약약 이렇게 살리면 노래가 금방 사, 삽니다. 아주 그 간단한 차이입니다. 근데 그것을 명확하게 잘 표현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어, 노래의 느낌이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전반부는 그 리듬을 타고 가다가 이제 처음에 기쁜 그런 그, 그것보다 건너마을 젊은 처자 여기 와서 더 기쁩니다. 그러니까 이 노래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건너마을 젊은 처자 꽃 따러 오거든. 앞에 즐겁게 리듬 타면서 했는데 건너마을 젊은 처자 여기는 더 기쁜 그런 표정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건너마을 젊은 처자 꽃 따러 오거든.
그 다음에 뒤에 꽃만 말고 여기에서는 클라이막스 부분이니까 여기에서는 조금 소리를 내시고 난 다음에 바로 이 마음도 피아노로 이 악상에 여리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꽃만 말고 이 마음도 함께 닦아주.
저는 이 곡을 부를 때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꽃만 말고 하고 숨을 안 쉽니다. 어떤 분들 여기에 숨 쉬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이 노래가 조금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감정이 클라이막스에 올라왔는데 그게 호흡을 하면 이, 그 감정이 끊어집니다. 꽃만 말고 숨 쉬지 마시고 이 마음도 크게 호흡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은 그만 네 마디를 한숨에 하시는 겁니다.
꽃만 말고 이 마음도 함께 닦아주.
저는 꽃만 말고 이 마음도 반드시 호흡을 합니다. 끝에 멋있게 처리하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예, 요거 함께 따가지고 함께 요게 중요합니다. 저는 요거 부를 때 함께 따 여기까지는 조금 예, 처음에 시작할 때와 같이 봄이 오면 그런 템포로 템포를 당겨주면서 리듬을 살리면서 끝냅니다. 그 이유는 앞에 왈츠를 주듯이 이게 남아있거든요. 처음 꽃만 말고 이 마음도 느리게 했는데다가 다시 계속 느리게 하면은 네, 이 감정이 좀 죽을까 겁이 나서, 그래서 함께 할 땐 아주 그 리듬을 적극적으로 살리면서 끝냅니다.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그 표현해 보겠습니다.
꽃만 말고 이 마음도 함께 닦아주.
어떻습니까?
함께 닦아주.
이게 살려야지 앞에 이미지하고 연결돼 가지고, 아, 이 노래 들어보니까 노래를 마쳤는데 아, 즐거운, 즐겁구나. 즐거운 마음이 들지 않, 않겠는가 해서 이렇게 부릅니다. 삼 절까지 있는데 삼 절 마칠 때는 예, 뭐 진달래 꽃이 되어 웃어 본다오. 조금 천천히 예, 마지막에 예, 노래 끝날 때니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 이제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 노래를 어떻게 부를 것인가, 이 계획이 나와야 됩니다. 이 생각이 이렇게 요 부분에는 어떻게 부르겠다, 이 부분은 어떻게 처리해야 되겠다, 셈여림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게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발음 하나라도 신경을 써가면서 그렇게 표현을 하시면은 예, 즐거운 노래가 됩니다. 처음에 봄이 오면 산에 들에 진달래 핀 시작해서 건너마을 젊은 처자 앞에 기쁨보다 여기는 더 기쁜 겁니다. 이 리듬적으로 봐서
건너마을 젊은 처자
예, 여기에는 더 미소를 머금고 해야 되겠습니다. 네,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노래 부를 때 소리만 신경 써가지고 소리 막 크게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 예, 어쨌든 즐겁고 기쁘고 이 봄을 기다리라는 이런 마음이 예, 이 리듬을 타면서 잘 나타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가 발레리나가 되었다 생각하시고 이 왈츠같이 그렇게 강약약을 살려가면서 그렇게 부르시면은 좋은 노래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참 그 풋풋한 이미지, 또 그리움, 설렘, 기쁨, 봄을 기다리는 기쁨, 소박한 마음, 순수한 마음. 네, 이 가사를 보면은 저절로 웃음이 나오는 노래가 바로 봄이 오면 이 곡이 되겠습니다. 사실은 봄에 대한, 대한 노래는 겨울에 배워서 예, 네, 봄에 봄 노래를 많이 불러야 되겠습니다. 뭐 봄이 오면, 봄처녀, 뭐 어, 봄에 대한 노래가 많지 않겠습니까? 네, 동무생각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겨울에 봄 노래를 많이 예, 이제 연습을 하셔서 봄에 또 발표도 하시고 또 어떤 모임에 가셔서 봄 노래를 부르시고 하면 예, 즐거운 봄을 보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에, 이제 이규도 선생님이 부르는 에, 봄이 오면 이 곡을, 에, 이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에, 지금도 어, 또 가끔 활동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이규도 선생님 참 좋아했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감미롭고 아름다운 목소리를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이 녹음은 아, 아마 좀 연세가 드셔서 뭐 퇴직하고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지금도 그 아름다운 그 매끄러운 음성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규도, 소프라노 이규도 어, 교수님이 부르는 봄이 오면 이 노래를 예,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가곡 네, 연주법 김동진 작곡 봄이 오면 이 곡을 가지고 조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들어보겠습니다.
봄이 오면 산에 들에 진달래 피네. 진달래 핀 곳에 내 마음도 펴. 건너마을 젊은 처자 꽃 따러 오거든. 꽃만 말고 함께 따가주. 봄이 오면 하늘 위에 종달새 우네. 종달새 우는 곳에 내 마음도 울어. 나물 캐는 아가씨야 저 소리 듣거든. 새만 말고 내 소리도 함께 들어주. 나는야 봄이 오면 그대 그리워 종달새 되어서 말 붙인다오. 나는야 봄이 오면 그대 그리워 진달래 꽃이 되어 웃어본다오.